Saw you standing there.
응.
응.
I didn't know
<laughs>
시발 왜 내가 설레냐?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보리보리보리보리보리보리요.
아, 반말해도 돼요?
아, 네, 하세요.
아니 너무 나이가 어리게 생겨가지고 몇 살인지 일단 좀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좀 해줘.
저는 30살 롤 BJ 실버 3 주보리 보리입니다.
응. 응. 딱 보면 22살? 20대 초반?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지금 아 나는 20대.
오빠도 <laughs>
나도 한 30살로는 안 보이지. 32살로는 안 보이지. 몇 살처럼 보임?
31살.
30.
아. <laughs> 무섭던데요. 이제 팬분들이 조금 화나 있으시던데.
여기서 잠깐, 남순은 전날 코로나 때문에 콘텐츠를 급 취소하게 되고 이노와 파키와 우결 콘텐츠를 급하게 하게 됐다. 그러나 억결이라고 댓글과 채팅으로 뚜까 맞았다. 결론, 뚜까 맞음.
아, 이게 남순님이 이게 괜찮을까? 진짜 오늘 하실 수 있을까? 내가 걱정이 되는 거야.
씨발.
또 만약에 나 왔는데 막 남순님 괜찮아요?
아씨.
괜찮아요?
를 하게 생겼어서 그렇지.
댓글 본 것 중에서 제일 좀 어이없었던 게 뭐야? 좀 약간 좀 무섭다.
시발새끼야.
근데 어이없진 않았어. 왜냐면 <laughs> 다 맞는 말이라서.
너가 방송을 알아? 너 얼마나 했어?
근데 나 2년.
꿇어.
소시오패스 특임.
손 들어. 아, 너 어이가 없어. 나 7년 했어.
아, 이거 내가
손 잡아! 더 들어. 좀 귀에 딱 붙여. 이씨. 무슨 친구랑 티키타카 한 거 가지고 고기 먹네 안 먹네 그걸로?
이형 컨셉임 방송.
어? 좀 이상한 거 갖고 있네. 왜 불화려? 인연이 어디서 선배님한테 씨. 혹시 이노 좋아하는 거 아니지? 너 이노 팬이지?
어우 꼰대.
좀 잘생기긴 했어요.
그래서 그랬구만. 아씨.
울짜 기사내.
<laughs> 아, 여자친구 있으시잖아요.
됐고 별이가 오라.
난 여자친구 없는데?
아,
만식이면 O, 남은 나 X. 하나, 둘, 셋.
어.
나야?
X가 남식이 아니, 아니, 뭐.
남식이? 남식.
<laughs> 아, 헷갈려. 나는 헷갈려.
둘 다 좋아? 둘 다 좋아?
그건 그렇지.
와, 이 욕심쟁이네.
둘 다 괜찮지. <laughs>
근데 만식이랑 너랑 좀 안 어울리는 게 뭐냐면은 너 키 몇이야?
응. 나 160 조금 안 돼요.
그러니까 너무 차이나.
성격 키 만식이 얼굴 남순 남시.
그러면은 알지? 너 180 넘는 사람 만나봤어? 내가 딱 180이거든?
아 또 대본이네.
180 넘으면은 너무 차이 나면 안 맞아.
잠깐만.
왜?
오빠 180이라고요?
<laughs> 목 감고 이렇게 뽀뽀하려는 자세 해봐.
<laughs> 이렇게. <laughs> 이분 왜 내밀어요, 이분.
아, 아니 해봐. 아니 느낌만.
시발 왜 내가 설레냐?
근데 만식 이만하잖아.
그치, 만식이는 팔이 안 닿을 수도 있기는 해.
그래. 유튜브 각이요? 역시 유튜브가 요즘에 좀 잘 되고 있거든.
만식이 운다.
아, 재밌더라고요.
있어? 뭘 제일 재밌게 봤어?
저 셀리님 나오면 그렇게 재밌더라고.
남식이랑 우결하기.
아이씨.
<laughs> 나 남셀리 너무 <laughs> 아, 미안해.
그만해 진짜. 왜 그래?
야이 씨발로마.
미안해요.
합방 하자고 했을 때 거절할 수도 있고 한데, 그래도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네. 그쵸. 맨 처음에 방송 시작했을 때부터 남순 오빠가 와가지고 방송 같이 한번 하자 이렇게 했었는데 내가 뭐라고 남순님 되게 큰 BJ인데 나를 계속 불러주니까 너무 고마워서 아, 나가야겠다.
그지 그지.
기회 될 때 그냥 나가야겠다 생각해서 나왔죠.
그래. 아, 너 그래서 아니 유튜브 몇이야?
나 6,000명 안 돼요.
6,000명 안 돼?
네, 5천 얼마.
알았다. 핏발로 왔지.
<laughs>
<laughs> 얼빠 맞지?
아, 근데 그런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타임. 돈 빌렸어?
아니요.
맞아?
네.
알았어. 자, 하나, 둘, 셋! 존나 빨리.
<laughs> 잘생겨졌어.
아, 근데 실제로 봤어? 별로 못생겼어.
아니요.
캠빨이야, 이 새끼.
진짜요?
어. 하나, 둘, 셋! 타임. 뭘 보고 잠깐 이러는 거야?
아, 저도 잘 모르겠어. 내 얼굴을 보는지 안 보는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야망녀 확정.
아니, 일단 뜻 하나, 둘, 셋! 아, 어우. 근데 어차피 이상형 월드컵인데 이게 뭐 누구를 딱 뽑는 건 아니야. 식상에서 누굴 뽑는 건 아니야. 호감이 있는 사람들을 좀 약간 둘, 셋! 우리 형 무시해? 이유가 뭐야?
좀 마른 체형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
뚱뚱한 사람 싫다?
네, 조금 마른 체형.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잠깐, 마른 체형 아니야. 일로 와, 엎드려. 저기요.
네?
앞뒤가 너무 틀린 거 아닙니까? 이 설명해봐.
모르겠어, 나도 내 마음을. <laughs> 네, 네.
정신 차려. 알았지? 자, 킹규 하나, 둘, 셋! 왜? 나.
눈 큰 사람 별로. 조금 좀 작은 사람.
김인호.
아, 근데 그분은 진짜 너무 조각이다. 근데 진짜 어쩔 수가 없다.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자, 둘, 셋! 자, 하나, 둘, 셋! 전화하고 싶은 사람 두 명만 내가 선택해서 전화하게 해줄게.
김인호 뜨뜨. 김인호 뜨뜨.
그냥 내 방에서 뜨뜨는 금치거 걸어놓고 김인호도 그냥 금치거 걸어 이제.
<laughs>
이 정도면 안 받는 걸로. 예?
아.
이노 삐졌는데 과연 키키키으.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인호씨.
누구세요?
저 그냥 지나가는 사람입니다.
아, 무슨 일로 전화하셨어요?
저 옆에 지금 주보리 씨가 있는데.
할게요.
인호님 안녕하세요. 저 BJ 주보리예요.
아, 안녕하세요. 김인호입니다. 아, 너무, 너무 이쁘셔가지고 제가 팬이에요, 평소에.
아, 너무. 아, 제가 진짜 팬인데 인호님 너무 잘생기셨어요.
아, 저 정말,
아, 혹시 초면에 실례인데 저랑 남순이 오빠랑 물에 빠지면 누구 구하실 거세요? 하나, 둘, 셋.
보리보리.
그렇지.
수고하세요. 항상 재밌는 방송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롤 접고 방 돌아나 해.
<laughs> 네.
어? 셋 중에 내가 제일 괜찮으면은 포옹 한번 해주세요.
네.
아니면은 대가리 한 대 때려주세요. 아.
아, 남순이 오빠예요.
당근과 채찍을 동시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네.
근데 이거 저만 해요? 초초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왜요?
그냥 케빈 닮았어.
아, 케빈 닮았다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넘겨. 하나, 둘, 셋. 아, 넘겨. <laughs> 하나, 둘, 셋. 아, 넘겨. 아, 다 호감이야.
아이씨.
하나, 둘, 셋.
이 씨발.
아, <laughs> 오빠. 하나, 둘, 셋. 어? 찐?
와, 오동이야, 오동. 어, 오동이야.
오케이, 오케이.
너무 오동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얘도 오동이야.
아, 약간 친한 사람만 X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치?
아!
야이 물소 새끼야.
하나, 둘, 셋. <laughs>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 code, code. 2, 3, Scouts Code, code. Captain Timo.
주인공은 따로 있어. 여보세요? 어, 빨리 와. 들어오라고.
만식이 비번방 시벌려나 키키키으.
들어오라고.
오빠, 이거 얘도 시키자.
기다려봐.
뭘 시켜?
얘도 이 엄청 얇긴 사람 많잖아, 니.
아, 이 새끼는
임선비님, 로아님, 카님과
질투하면 다 하네? 질투하는 거야 뭐야?
만식이가 둘 중 한 명 고른
바로 얘 거의 남숙이야.
<laughs> 프리카랑
봤지?
형 남숙이야 만숙이야.
유튜브만 봐.
너 뭐야?
나 뭐?
남숙이야 만숙이야.
원조는 만.
나 남식순이.
개가
나 남식타.
아,
그냥 돌려버려
뭐 욕을
이
그냥 형.
해.
아 그냥 돌려버리자 그냥.
곡식년아 진짜. 어? 야, 요가 뭐 입고 와.
그래 그냥. 아니 돌려버려.
야, 승마 가자.
<laughs> 그것만은.
아니 진짜로 이게 욕심쟁이야 너. 야,
바꿔 하나 둘 셋. 오. 자, 아유 하나 둘 셋. 이런 새끼야.
아 지런이 아니래. 너한테 없는 게 있어.
네가 어떻게 알아? 씨. 나도 모르는데 쟤 보자 그러면. 아 씨.
아!
아!
나도 잘 거야.
뭐야 돌리는 거야?
아, 쟤 씨. 아, 쟤.
시작해
<laughs>
아, 쟤.
시작해.
아.
아니, 잘못했어요.
손 들어.
조심하겠습니다.
오케이 시작해.
자, 우유. 아, 뭐야?
뭐야, 둘이 왜 이렇게 가까이서 사진 찍었어?
킹투?
아니, 네가 왜 난리야?
아니, 둘이 너무 가까이 사진 찍은 그 눈에 띄네요?
이러면 내가 정배우로 변신할 수밖에 없어. <laughs> 네 뭐 있지? 아니, 이거 가까이서 찍은 게 왜?
또. 아니, 너무 가까이서 친밀한 사이인 것 같다.
찍을 수도 있지.
근데 저건 너무 가까워. 거의 얼굴을 이렇게 대고 있는데.
너랑 나랑 됐었어.
아니, 네가 나쁜 놈이네. 이 여자 저 여자한테 얼굴 대고
뭐야? 아 너
아유, 씨벌 새끼, 아유, 걔 상놈의 새끼, 아유, 아유, 만보구
다니는구만. 네 셀카 찍은 거 보면 여자들이 얼굴 엄청 대더라, 니.
난 가만히 있었어.
새끼, 아유, 망나니 새끼, 아유, 망아지 새끼.
아니야, 네가 이렇게 한 거겠지. 여자들이 이렇게 끼냐?
잠깐, 씨발, 잠깐 타임.
아 그래도 싫었어?
나도 껴.
아, 뭐야. 아, 힌트야. 아.
남공주 삐졌다. 남공주 챙겨.
빨리 해라, 공주님.
아, 너 만식이한테만 쏠려있네 약간.
남공주 껴. 아니야.
이거 존.
토끼애나. 잠깐만.
얼굴 또 대고 있네. 아휴.
네가 왜 질투한?
아, 그게 아니라 너무 모든 여자였어.
야. 야, 좋아? 왜 그래? 아니, 야, 지랄하지 마!
아니 씨발 이럴까 내가. 야 잠깐만.
이게 뭐, 아, 싫어,
아니요, 그게 아니.
아니
날 어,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남공주 앉으세요.
질투를 나한테도 좀 해주던가.
졸라, 졸라 치면버리네.
알겠어요, 남공주님.
토마토 하나 둘 셋.
살짝 애매해.
나가 씨.
아니, 지랄.
애매한 거 자체가 나가 이 개새끼야.
너도 아군이잖아.
야 드립이야 드립.
됐고, 소대장 vs 주보리 이거 가자.
여기에 이게 왜 나? 아 여기에
이게 진짜임.
<laughs>
얘랑 친하니깐요. 임선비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아, 왜야, 왜? 아, 지랄.
남배우. 야 아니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너 거의 선비는 동생 아니야? 너 잠깐 빠져봐. 뒤로 가서 손 들고 서 있어.
내가 여태까지 와, 방송을 하면서
나는 왜?
손 딱 들어.
내가 아, 그거 청문회야, 뭐야.
어.
근데 뭐 선배 정도면 되게 괜찮지.
아니 사귈 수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어? 야 인턴 임선비 전화해서 불러.
아, <laughs> 지랄하지 마.
너랑 나랑 MC.
신나?
왜? 야, 자 타임.
뭐 하는 거야?
아.
일로 와. 일로 와봐. 그게 안 좋잖아. 내가 아까 계속 말하는 건데 리보리보 헤이.
근데 남순 오빠 그런 사람 아니야.
인연 봐라. 와, 진짜. 야, 잠깐만.
왜 욕을 해?
자 마임이 하나 둘 셋. 이 개새끼 너 일로 와.
<laughs> 왜?
손 들어.
아니.
아니 손 들어. 사실대로 실토해.
네. 아, 씨야, 밥 먹었다 왜? 밥 먹었다 왜?
어?
어?
밥 먹었다 왜?
어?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잠깐 왜 이렇게 화를 내?
아니, 그게 아니라 밥 먹을 수도 있잖아.
왜 돌려 보리를.
아니, <laughs> 나.
아, 왜 돌려버리는 거야, 얘.
자
아,
전나 시비 거냐 있네.
하나 둘 셋.
건맨.
주보리 하나 둘 셋.
야, 지랄.
호감 들었던 사람 중에 딱 얘가 두 명만 통화 그거 하자.
내가 한다.
주배우 가.
야.
뒤졌어, 강만식.
뭘 뒤졌어, 야.
<laughs> 그랬었어.
이게 안경 존나 마법이다, 근데. 존나 못생겼다, 진짜.
존나 이쁜데?
어?
그쵸.
응.
그거 뭐야?
씨, 야망년. 아.
<laughs>
야, 이쁘니까 그만해, 이제.
아.
씨발 또 증조가 안 좋아. 씨.
어, 뭐야.
<laughs>
저거 어제 미운 떨어져가지고 방송 존마 했거든?
아, 씨발, 뭐 떠들.
다시 붙여야 돼. 씨.
나 우선 한 명은 정했거든?
야, 야, 그 문제가 조심해야 된다.
마음속으로. 왜?
빨리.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
간 본다. 빨리 두 명. 저 오랜만입니다.
아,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진짜 이렇게 전화할 줄 몰랐어요.
어, 그러게요.